김경응의 인생 스케치.
안녕하세요. 대학병원 응급실에서 전문의로 일하고 있는 남자입니다. 의사를 하면 어려서부터 똑똑하다는 소리를 듣고 자란 그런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저의 십 대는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이나 와이프는 저의 과거를 잘 모르겠지만 전 화려하고 파란만장한 십 대를 보냈습니다. 불우한 가정에서 태어난 저는 어머니 없이 알코올 중독자인 아버지와 할머니 밑에서 자랐습니다. 밤만 되면 아버지는 또 어디선가 술을 잔뜩 먹고 들어와서 행패를 부리기 시작했죠. 그럴 때면 할머니는 늘 어린 저를 끌어안고 아버지로부터 절 보호해 주셨죠. 그럼 아버지는 자기 어머님에도 불구하고 할머니에게까지 포악질을 부렸죠. 그런 아버지에게 제가 할 수 있는 건 기도밖에 없었습니다. 아버지가 술에 취해 잠이 들면 괴롭고 힘든 게 전부 다 끝나게 되니까요. 차라리 아버지가 이 세상에 사라졌으면 좋겠다고 매일같이 생각하고 아버지를 미워하면서 살았습니다. 중학교에 입학하면서부터는 아버지의 손찌검을 견딜 수 없었던 저는 대응하기 시작을 했죠. 학교 갔다 집에 오니 술에 취한 아버지가 계속 자고 있더군요. 그 순간 저도 모르게 아버지 쪽으로 몸이 움직였습니다. 자고 있던 아버지 목 쪽에 손을 가져갔죠. 그렇게 아버지 목을 잡고 있는 힘껏 힘을 주려는 그 순간 거짓말처럼 아버지가 눈을 떴고 눈이 마주쳤습니다. 눈을 마주친 순간 전 저도 모르게 멈칫했고 또 한 번 행패를 부리며 화를 낼 줄 알았던 아버지는 의외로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더운데 뭐하는 거냐며 나가서 라면이나 사오라고 그러셨죠. 아버지 말에 전 도망치듯 집을 나왔고 자정이 다 돼서야 집에 들어갔습니다. 할머니는 늦은 시간에 어딜 갔다 오냐며 걱정을 하셨지만 제 머릿속엔 오로지 아버지에 대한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분명히 내가 본인에게 하려던 짓을 알았을 텐데 이제 아버지가 어떻게 나올까 하는 생각뿐이었죠. 아버지는요? 아버지 집에 없어요? 아직 안 왔어. 어디 가서 또 그렇게 술을 퍼먹고 있는지 아직 안 왔다. 아버지가 집에 없다는 할머니의 말에 전 저도 모르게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아버지가 오시면 어떻게 해야 할까에 대한 걱정으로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에도 그 다음 날에도 아버지는 집에 들어오지 않았죠. 그동안 아무리 술에 취해도 집에는 꼬박꼬박 들어왔었는데 그 일이 있고 난 후에 영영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할머니는 어디서 술 먹고 큰 봉변을 당한 게 분명하다며 그래도 자식이라고 걱정이 돼서 잠도 제대로 못 주무셨죠. 찜찜한 저는 어쩐지 아버지가 사라진 것이 기뻤습니다. 이제 저와 할머니를 괴롭히는 사람이 사라졌으니 할머니와 잘 사는 일만 남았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는지 고민을 했는데 친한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나 아는 형이 잘 나가는 패거리 일당이야. 네 소문 들었는지 너 얼굴 한번 보고 싶다고 그러더라. 나중에 그 형한테 같이 가서 인사하자. 인사? 그 형한테 인사하면 뭐가 좋은데? 뭐가 좋긴. 그 형 눈에 들면 조직에 들어갈 수 있어. 그럼 너 할머니랑 둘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 이거지. 엄청 부자 될 수 있어 진짜야. 조폭이 그렇게 돈을 많이 받아? 당연하지. 시내에 땡땡이 있지? 그리고 또 술집이랑 그 나이트가 그 형이 속해 있는 조직에서 운영하는 곳이야. 내 친한 형도 거기 들어갔는데 돈 되게 많이 받던데? 그러니까 우리도 그 조직에 들어가서 잘만 하면 거기서 높은 사람도 될 수 있다고. 친구의 말이 엄청 솔깃하게 들렸습니다. 어차피 공부랑은 담 쌓은 지 오래였고 할 줄 아는 건 싸움밖에 없었는데 그걸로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고 하니 이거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과 더 어울려 다니기 시작했고 전 제 이름을 알리기 위하여 더 노력을 했습니다. 고등학교도 공고로 가기로 마음을 먹었죠. 그런데 할머니가 엄청 반대를 하며 나섰습니다. 안 된다. 실없게 고등학교 가면 안 돼. 너 지금도 싸움질 한다고 돌아다니는데 고등학교까지 그렇게 가면 엇나갈 게 분명해. 할미는 그걸 죽어도 못 본다. 할머니, 이거 다 할머니 잘 먹고 잘 살려고 그러는 거야. 할머니는 잘 모르겠지만 이쪽으로 충분히 잘 풀릴 수 있다고. 조직 들어가면 돈도 많이 준대요. 아, 글쎄 안 된다니까. 그렇게 싸움박질하고 다니다가 사람이라도 해치면은 그럼 너 깜빵 가고 네 인생은 거기서 바로 종치는 거야. 아무튼 절대 안 된다니까. 그렇게 알아. 할머니의 반대는 생각보다 완강했고 전 할머니의 뜻을 끝내 거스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과 달리 일반 고등학교 진학을 하게 되었고 학교에 적응하지 못하고 매일 잠만 자며 지냈죠. 공부 잘하는 애들 성적 깔아주면서요. 학교 수업도 제대로 듣지 않았고 친구들과 어울려 다니기 바빴습니다. 그러다 보니 할머니와도 갈등이 생겼죠. 할머니의 고집 때문에 원하던 학교에 못 가는 것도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았고 전 할머니가 원망스러웠습니다.
그래서 할머니와 싸우다가 더는 이렇게 못 살겠다 싶어서 가출까지 하고 집을 나왔는데 학교도 안 나가고 집에도 안 들어간 지 일주일 정도 넘었을 때 어릴 때부터 친하게 지내던 옆집 형이 시내에서 저를 아는 척 하더군요. 야, 너 왜 집에 안 들어와? 제가 방황하면서부턴 저와는 가는 길이 달라져서 서로 아는 척도 안 하며 지냈었는데 갑자기 아는 척을 하니까 당황스러웠습니다. 형이 무슨 상관인데 괜히 남의 일 신경 쓰지 말고 가던 길이나 가. 너네 할머니 어제 시장에서 장사하시다가 쓰러지셨어. 알아? 네가 집에도 안 들어오고 너한테 연락할 방법이 없어서 일단 급한 대로 병원에 모셨다. 갑작스러운 형의 말에 전 형과 함께 병원으로 달려갔고 침대에 힘없이 누워있는 할머니를 보고는 망연자실했습니다. 형이 큰 이상 없을 거라고 그러는데도 저도 모르게 온몸이 떨렸습니다. 무서웠어요. 가족이라고 이제 할머니 하나뿐인데 이러다가 돌아가시는 게 아닌지 두렵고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아무 말도 못하고 서 있는데 형이 절 보고 그러더라고요. 너 요새 질 안 좋은 애들이랑 어울려 다니면서 노는 것 같던데 너 그렇게 살다가 할머니 돌아가시면 분명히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될 거야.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고 공부해. 형이 도와줄 테니까. 나 같은 게 공부 좀 한다고 뭐라도 될 수 있겠어? 될 수 있지. 안 된다고 누가 그러는데. 너 같은 애도 공부하면은 노력하면 얼마든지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어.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야. 또 오늘처럼 할머니 또 아프시면 어떡할래? 맨날 싸움질이나 하면서 그렇게 다니는데 나중에 또 할머니 쓰러지시면은 그때 뭐 의사 멱살이라도 잡을 거야? 생각을 좀 해봐. 네가 어떻게 살아야겠는지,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겠는지. 형은 할머니 병원비를 대신 내준 뒤 그 말을 남기고 돌아갔고, 전 돈 없어서 할머니 병원비 하나 못 내는 제 자신을 보며 이대로 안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사는 건 아니다 싶었죠. 다행히 할머니는 큰 이상은 없었고 다음날 바로 퇴원했습니다. 전 할머니를 집으로 모시고 가면서 더는 이렇게 살지 않겠다고 결심을 했고 바로 그 형을 찾아갔습니다. 그 형은 기다렸다는 듯 저를 반기셨고 그날부터 전 그 형과 함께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명문대학 학생이었던 형은 저에게 아주 훌륭한 선생님이 되었죠. 국민학교 때부터 공부를 제대로 안 했던 터라 기초가 아예 없었는데 정말 기초부터 차근차근 가르쳐 주셨습니다.
제가 어울려 다녔던 친구들은 갑자기 무슨 공부냐며 배신감을 느끼고 화를 냈지만 전 제 인생이 더 중요했죠. 다행히 친구들 중 두 명은 저를 이해해 주더라고요. 제가 무엇을 하든 응원하겠다고요. 저를 가만두지 않겠다는 선배들과 친구들에게서 구해준 것도 그 친구들이었습니다. 제가 더 싸우지 않겠다고 하니 그걸 존중해 주어야 한다면서 저 대신 싸워주더라고요. 그 덕에 큰 어려움 없이 공부를 시작할 수 있었고 형은 그런 절 친형처럼 도와줬습니다. 원래라면 매일같이 붙잡고 공부를 가르쳐주는 형에게 그에 마땅한 과외비를 지불하는 게 맞는데 형은 저에게 오히려 돈 한 푼 받지 않고 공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할머니 말이 형이 주말에 과외하는 학생들은 형한테 과외비를 많이 내고 공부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도 형은 저에게 무료로 공부를 가르쳐 주셨고 오히려 제가 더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문제집까지 사줬습니다. 근데 형은 왜 나한테 이렇게 잘해줘? 나는 형 과외비도 못 주고 그러는데 왜 무료로 공부도 가르쳐주고 이렇게 문제집까지 사주냐고. 그냥 너네 집 사정 어떤지 잘 알기도 하고 네가 난 남 같지가 않다. 나 어릴 적에 하나뿐인 내 동생 나쁜 친구들이랑 어울려 다니다가 사고로 이 세상 떠나고 가슴에만 묻고 살아왔었는데 내 동생이 무사히 잘 컸다면은 꼭 지금의 네 모습 같을 것 같아서. 그래서 내 동생은 비록 그렇게 보냈지만 난 네가 정신 차리고 잘 커서 제대로 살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형은 저에게 아버지이자 선생님이었고 가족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제 인생의 멘토였고 제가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해준 나침반 같은 사람이었죠. 생각해보면 형을 만난 그때가 제 인생 터닝 포인트가 아니었나 싶어요. 처음이었거든요. 제 인생에 이렇게 길잡이가 되어준 사람을 만난 건요. 물론 할머니가 절 잘 키워주시긴 하셨지만 이렇게까지 저에게 기준을 잡아주고 바른 길로 이끌어줬던 사람은 제 인생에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학교에서도 사회에서도 저에게는 아무런 관심이 없었고 아버지에 대한 미움과 세상에 대한 원망만으로 살아왔던 것 같아요. 형이 아니었다면 지금쯤 저 인생 패배자로 아직도 사회 밑바닥에서 살고 있었겠죠. 아무튼 그런 형 덕분에 저는 처음으로 마음을 잡고 공부할 수 있었고 생각보다 제가 공부하는 재능이 있더라고요. 생각지도 않았는데 고삼이 되면서 태어나 처음으로 반에서 일 등이란 걸 해봤습니다.
제 인생에 그렇게 높은 성적을 받아본 건 정말 처음이었습니다. 너무 놀랐죠. 형, 나 일 등 했어. 우리 반에서 내가 일 등이라고. 이거 봐. 뭐? 정말이야? 네가 일 등을 했다고? 어, 내가 일 등이야. 전교에서 팔 등이래. 나 이런 등수 처음 받아봐. 맨날 뒤에서 일 등이라 해봤지 앞에서 일 등이라니. 할머니 역시 제 성적표를 받고 믿을 수가 없다며 눈물을 흘리며 좋아하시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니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할머니는 이런 날은 잔치를 해야 한다며 모아놨던 쌈짓돈을 들고 정육점에 가서 삼겹살을 사오셨고 형과 할머니 그리고 제 편이 되어준 친구 둘까지 와서 같이 고기를 먹었습니다. 다들 축하한다며 앞으로 더 잘해보자고 하는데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날은 제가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게 되는 계기가 됐고 공부의 재미를 알게 된 저는 전보다 더 독하게 공부를 했습니다. 처음 하게 된 일 등 자리는 절대 놓치고 싶지 않았고 이왕 하는 거 전교 일 등까지 찍고 싶다는 욕심이 나더라고요. 물론 졸업할 때까지 전교 일 등은 결국 못 찍었지만요. 그렇지만 반 일 등은 한 번도 놓치지 않았고 전 진지하게 진로를 고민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고민 끝에 의대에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다른 인생을 살겠다고 결심하게 된 게 병원이라 관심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일 년 재수 끝에 의대에 진학하게 됐고 형은 마치 제 일처럼 축하해 줬습니다. 너무 자랑스럽다며 해낼 줄 알았다고 기뻐해 줬죠. 하지만 문제가 있었어요. 대학 입학금을 낼 돈이 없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하나 누구에게도 말도 못하고 끙끙대고 있는데 어떻게 알았는지 형이 제게 먼저 손을 내밀어 줬습니다. 내가 너한테 주는 대학 합격 선물이야. 그동안 내가 하자는 대로 열심히 따라와줘서 고맙다. 넌 이만한 선물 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 대신 나중에 꼭 갚아라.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용은 제한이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